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여러분 박정환 선수와 왕싱하오의 경기 함께 하시겠습니다. 뭐 두 선수는 뭐 우리나라 바둑팬 여러분들도 이제 거의 다 아시는데, 예, 박정환 선수가 사실상 거의 뭐 왕싱하오의 스승이나 다름없죠. <laughs> 거의 제가 볼 때는 옛날에 이창호 구단과 조훈현 구단의 사제 대결을 연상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박정환 선수가 93년생인데, 예, 중국의 탕웨이싱하고 나이가 동갑이거든요. 근데 이제 예, 그런 얘기를 많이 하죠, 우리가. 예, 탕웨이싱은 문민종을 키웠고 박정환은 왕싱하오를 키웠다. 그래서 예, 누가 더 훌륭한 스승인가? <laughs> 뭐 이런 얘기도 우스갯소리로 하는데 뭐 진짜 선생님은 아니고, 예, 근데 워낙에 바둑을 많이 이제 두다 보니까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미 탕웨이싱은 문민종한테 이제 이기지 못하는, 예, 그런 상황까지 갔고, <laughs> 박정환 선수는 왕싱하오한테 아직 이기죠. 예, 이기는데 요즘 왕싱하오가 뭐 잘 아시겠지만, 예, 저기 뭐야, 신진서 선수도 이기고 TWT배 우승도 하고 막 그래가지고, 예, 이제는 그 무시 못하는 그런 선수예요. 사실 중국에서 제가 볼 때 신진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선수가 가장 경계해야 되는 선수가 제 느낌에는 왕싱하오 같아요. 예, 뭐 지금 뭐 커제고 뭐 이런 선수들은 이미 그 신진서한테 안 될 것 같고, 예, 왕싱하오가 오히려 신진서 입장에서는 굉장히 까다로운 선수예요. 신진서보다도 4살이 어리기 때문에 사실은 4살 차이면은 뭐 신진서하고 커제보다 나이 차이가 더 나는 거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신진서하고 커제는 3살 차이밖에 안 납니다, 여러분. 예, 그거 감안한다면은, 예, 지금 박정환 선수가 오히려 지금 신진서 잡으라고 지금 왕싱하오 키우는 느낌이라서 좀 섬찟해요. <laughs> 약간, 예, 뭐 그래가지고 한때는 바둑팬 여러분들이 박정환한테 그 얘기 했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왕싱하오고 바둑 좀 두지 말라고. <laughs> 그랬는데 이제는 예, 뭐 박정환 선수가 꼭 이긴다, 100% 이긴다 이렇게 얘기는 못합니다. 자, 지금 우변에서 예, 지금 완전히 그 흑 모양에서 지금 타개를 하러 들어갔는데 모양 자체는 예, 그럴듯하게 돼가지고 타개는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문제는 여기는 지금 두다가 말아가지고 이거 지금 양걸침 되어 있는데 여기를 안 뒀어요. 지금 원래 여기 3-3 들어가야 되는데 3-3 안 들어가고 여기 둔 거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 자리도 좋죠. 예, 하변을 키운다 이렇게 봐야 되는데, 근데 박정환 선수는 집은 많습니다. 집은 많으니까 이쪽을 둬야 될 것 같은데. 여기를 붙여? 이야, 무슨 이런 수가 있냐. 여기를 갖다 붙이는 수가 있어요? 젖히면 뭐가 있다. 이걸 이쪽으로 젖혔는데 이걸 이쪽으로 젖혔으면 뭐가 있었지? 야, 이거 진짜 여기를 갖다 이거 마우스 미스는 아닌 것 같고, 설마. 아니, 설마 이거 마우스 미스는 아니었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죠? 예. 아니, 느낌상 마우스 미스는 아닌데 이거 두면은 이게 무슨 득이 있을까요? 너무 궁금해. 젖혔다.
야, 이거를 지금 두면은 단수 치고 이을 때 여기를 밀어가지고 요 안에서 알토란 같이 살겠다는 얘기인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약간, 예, 약간 그런 냄새 나죠, 지금. 예, 지금 여기를 오히려, 예, 돌파하는 게 더 손해라는 거죠. 예, 지금 이거는 이걸 오히려 있게 만들겠다는 얘기입니다.
하나,
예, 지금 단수 치면 근데 이어야 되는데 단수 치면 이을 때 여기를 굳이 안 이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이어도 지금 좋은 것 같고 이 수는 그래도 뚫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거 막상 이으면 여기를 찝어서 지금 양쪽 양곤마로 몰겠다는 얘기인데, 그러니까 박정환 선수가 여기서 이걸 잊지 말고 그냥 이런 데를 벌려야 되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럴 것 같네. 예, 그냥 벌려도 어차피 여기 끊지는 않을 것 같다. 가볍게, 예, 그렇죠. 가볍게 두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어차피 끊지는 않으니까. 하변만 지우면은 만족이잖아요. 예. 박정환 선수가 그 일리가 있습니다. 예, 지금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자, 여러분 들어오신 분들, 예, 오늘 게릴라 라이브인데요. 갑자기 그 박정환 선수와 왕싱하오의 빅매치가, 슈퍼매치가 이루어져가지고, 예, 제가 여러분 게릴라로, 예, 라이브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들어오신 분들 안녕하세요 한 번씩만 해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안녕하세요 한 번씩 해주세요. 채팅창에. 감사합니다. 미나요? 또? 원래 밀 거였어요. 원래 이렇게 두려고 했던 거야, 여기는. <laughs> 그러니까 이쪽에 그 흙이 찝는 수를 못 두게 만들겠다는 얘기인데 또 밀 것 같은데? 예, 이거 뭐 한번 두기 시작한 상황에서는 계속 밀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하나, 둘, 셋.
밀 거 아니면은 날일자도 좋네, 근데. 예, 근데 밀 것 같아요. 이거 밀다가 여기를 밑으로 빠지면은 밑에서 지금 한 10집 나고 사는 거 아니에요? 아주 이거 뭐 아주 일리가 있는데 지금 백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근데 박정환 선수가 여기를 갖다 붙여서 진짜 여기서 비비기를 하는데 이거 기가 막히네. 예. 아, 이거 단수 쳤습니다. 예, 이거 지금 여기를 백이 빠지는 수를 두 개 만들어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이걸 여기를 만약에 늘면은 백이 여기 빠지면서 집이 10집 나면서 살고 귀를 또 들어가는 게 있으니까 너무 부담스럽죠.
하나, 둘, 셋.
예, 그렇게는 못 두겠다. 이걸 한 칸 뛰는 수가 너무 좋아요, 근데. 예, 젖히는 수도 있고. 근데 여기는 흙이 완전 모양이 썩었는데? 예, 지금 왕싱하오가 이거는 뭐 하변이 완전히 박살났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니, 완전히 박살난 것 같아요, 지금 하변이. 예, 지금 이거 여기를 지금 둬서 양동작전으로 가야 되는데, 예, 백도를 지금 잡겠다고 일단 한번 의지를 표명을 해본 거예요. 예, 근데 박정환 선수가 이걸 밀 수도 있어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걸 그냥 있지 않고 밀 수도 있습니다. 제가 볼 땐 미는 게 정수인 것 같아요.
아, 이었네? 야, 박정환 지금 이은 거는 이쪽으로 중앙을 씌워오면은 여기 밑에 날일자 뒀을 때 살았다는 얘긴데, 이쪽으로 날일자가 아니고 요거 이선으로 날일자 두는 게 백이 좋은 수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그런 의미가 좀 있는 것 같다. 예. 이걸 치받는다. 이거 위로 늘면은 여기를 무조건 끊겠다는 얘긴데요. 지금 거의 100%로 여기를 늘면 100%로 이거 끊겠다는 얘긴데, 이거는 너무 늘어야 될 것 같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래도. 예. 진짜 이거 끊을 거냐고 물어봐야 돼. 끊으면 여기 위로 빠지거든요. 위로 빠지면은 여기 이거 끊어야 돼. 뚫어버려. 안 될 것 같은데. 왕싱하오. 왕싱하오 벌써 모양이 꼬인 거 아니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지금 뭔가 이게 돌의 흐름이 나오질 않는데 왕싱하오가?
마지막입니다.
예, 왕싱하오 지금 마지막 졸게. 아니 지금 스텝이 꼬였어요. 완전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거 끊는 거 안 된다니까. 예, 이거 지금 어쩔 수 없이 끊었는데 이거 안 되는 수예요. 위로 빠지는 수가 있어. 이거 왕 잘 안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거 위로 빠지면은 여기 끊어 잡아야 되는데 단수 치고 뚫어버리면 요거 버려도 되는데? 이거 위로 빠져요 여기. 박정환 선수가 알겠지 뭐. 예. 이거 아니 너무 뻔해. 이거 두면 지금 여기 끊어 잡아야 되거든요. 여기서 이쪽을 두면은 여기 이어서 안 돼요. 이건 이거 이으면 어떡하려고 그래요? 이게 뭔 수입니까? 이으면? 입구자 둔다고? 이거 둔 다음에 입구자 두면 여기 치받아가지고 맛보기로 지금 다 연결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상하다? 예, 이해가 안 됩니다. 옛날에 그 개그 프로그램에 그런 거 있죠. 이해가 안 됩니다. <laughs> 지금 완전히 그건데 여기 치받으면은 야, 이건 나도 알겠다. 이거 치받으면 이거 끊을 수가 없잖아요. 끼우는 수가 있어가지고. 이거 치받으면 뭐냐?
하나, 둘,
어? 정말 이해가 안 됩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해가. <laughs> 예, 이거 뭐 말이야. 여기 연결해버리면은 흑은 완전히 황돼버리는 건데 지금. 에이, 왕 왜 이래. 이걸 일단 젖히면 어떡하냐. <laughs> 일단 여기 젖히고 시작해. 이거 젖히면은 여기 못 끊어요. 이거 단수 치면은 걸려서. 이거 일단 젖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젖히고 받을 때 이어버리면은 뭐 한 거야 지금 흑은? 아, 그냥 만족. 예, 대만족. <laughs> 왜냐면 여기를 치받아 놔가지고 이거 두 점 먹어도 여기 날일차 가면 요거, 아, 이거 말이 안 되지. <laughs> 이게 어떻게 전부 연결이 됐지? 하변이 완전히 제로가 돼버렸네. 예, 가루가 돼버렸어요. 가루가.
예, 지금 왕싱하오 완전히 가루상이 돼버렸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여기 지금 다 가루가 돼가지고 뭐 없어요. 집이 없어.
여섯,
야, 여기나 이제 여기나 맞자. 여기나. 아, 이거 밀었네. <laughs> 이거 두 점 어떡하네. 살려야죠. 아, 바쁘다. 예, 왕싱하오 바쁩니다. 예, 아이고. 왜 이렇게 바쁘냐. 예. 자, 우리 명지대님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지금 여기를 어깨를 짚었는데, 예, 이거 밀면 어떻게 되는 거야? 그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막았다? 막았다. 일단 밀어 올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일단 밀어 올리는 자세가 좋잖아요. 아니, 여기는 살긴 살겠죠, 흑이. 지금 흑이 이거 못 살면 당연히 지죠. 근데 살긴 사는데 지금 어차피 목적이 이거 지금 잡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지금. 박정환 선수 이거 젖히는 건 선수고 일단 공짜. 일단 이거 공짜고 이거 <laughs> 이거 하나 공짜하고 여기 민 다음에 여기 또 호구 뭐 완전히 수순이 짝짝짝짝 나오겠는데.
하나, 둘, 셋, 넷.
예, 지금 왕싱하오는 지금 뭐 찬밥 더운밥 가릴 처지가 아니니까. 예, 이거 밀면 이거 늘어야 되거든요. 아, 완전히 맛이가 <laughs> 이거 젖히고 여기 호구 치면은 다 받아야 되는데. 모양 썩는다 썩어 진짜. 와. 안 받을 수는 없습니다. 이거 뭐 맞으면 다 죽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맞으면. 어? 뻥 까지 마. 야, 왕싱하오 여기 붙인 거는 이거 늘면 3-3 들어가겠다는 얘긴데 여기는 그냥 두 집 나고라도 살겠다는 얘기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예. 이거는 진짜 완전 뻥이다, 뻥. 늘면은 3-3 들어가겠다고 노골적으로 그러는 건데 이걸 누가 받겠어? 안 받죠. 이거 젖혀서 일단 두 집 나게 만들고. 야, 여기가 근데 두 집 나고 살긴 사는 거예요? 이거 지금 두 집 나고 살았다고 지금 우기는 거죠. 이거 젖힌 다음에 호구 치겠다는 얘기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막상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 못 살 것 같은데? 이거 붙인 수는 진짜 너무 뻥이지. 이거 지금 늘어달라고 하는 건 좀 심하지. 야, 그걸로 살았냐? 이거 늘면은 진짜 이거 젖혀서 아, 진짜 두 집 나고 사네, 살기는. 예, 일단 여기 늘고 이거 너무 집으로 들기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이건 너무 일단 기분이 좋습니다. 예, 느는 자세가 일단 너무 100만 불짜리니까. 예. 이거, 예, 아이 정말 뻥치지 마, <laughs> 진짜. 아, 이게 뭐냐, 이게. 아이. 야, 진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근데 요거 두 점을 어떻게 교묘하게 연결하는 방법은 없나? 여기 젖히면 안 되나 이거?
두 번 남았습니다.
여기 뭐 좀 더 이득 볼 수 없나? 요걸 미리 하나 젖혀놨어야 되나요? 좀 아쉽다. 좀 더 이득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뭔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죠? 예, 뭔가 좀 조금 더 이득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분위기는 여기 입구짠 둬야 돼 지금. 아, 이걸 붙였어. 여기 입구짠 안 두고 붙입니다. 이거 진짜 여기 붙인 수는 왕싱하오 너무 심했지. 아, 정환영을 뭘로 보는 거야. 이거 붙인 거는 <laughs> 이거 너무 늘어달라 그러는 거 늘면은 3-3 딱 팔려고 아주 그냥 또아리를 틀고 있었어요. 예. 야, 그렇게 대놓고 하면은 그 누가 해주냐 그걸.
하나, 둘,
예. 근데 붙이고 늘었다. 예, 박정환 선수가 여기 입구자를 안 뒀네. 입구자 둘 것 같았는데. 이거 이때 어떻게 둡니까? 이거 쌍립 둬야 되는 거 아닌가요? 무조건 일단.
하나,
막을 순 없잖아요. 예. 이거 두면은 예, 여기 날일자 가면 요거 늘어버리고, 예, 요거 두면은 이거 막겠죠? 귀를. 귀 막으면 요거 한 점 잡나요? 아, 이것도 애매하다. 예, 박정환 선수 이걸 늘어야 되는지.
하나,
<laughs> 예, 밑으로 빠졌네. 이거 왜냐면 여기 지금 귀 막으면 무조건 한 점 잡을 것 같아. 예, 이거 좀 늘어서 다음에 여기 들여다보면 거의 죽었으니까 예, 느는 게 정수인 것 같아. 흑도 요 석점 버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버리고 이제 귀 쪽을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거 살리려면 날일자 둬야 되는데 귀 무조건 막죠 그럼. 바빠요 지금 왕싱하오. 아우, 예, 바빠요. 예, 그쪽 들어가야 되는 것 같아. 예, 지금 이 석점을 차라리 버리는 게 더 나은 것 같아. 이거 버리는 한이 있더라도 여기 들어가야지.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설프게 지금 석점 살리려고 했다가 아예 뭐 죽도 밥도 안 되는 것 같아 지금. 왕싱하오가 근데 버티기는 잘 버티긴 잘 버티네. 예, 엄청 잘 버티네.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입니다.
자, 이게 지금 들여다보는 정도로 하니까, 예, 들여다보는 정도로 하니까 지금 여기를 입구짤 둬가지고, 예, 귀를 갖다가 지금 다 먹었기 때문에 이거 버려도 지금 왕싱하오는 괜찮다는 얘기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막상 계산을 좀 해봐야 되겠네. 왜냐면 이게 의외로 이쪽 저기 귀를 차지한 게 더 클 수도 있어요. 예, 지금 오히려 이거 좀 안 잡잖아요. 이거 끝내요. 예, 바로 끊었다. 이걸 단수 치고 막아버리면은 나와서 끊는다. 예, 이거 막상 이거 넣을 때 이거 막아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냐?
이게 지금 박정환 선수가 끊는 수가 되는 거 맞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거 만약에 안 되는 수면은 엄청 손해인데? 자, 지금 박정환 선수가 되는 거 맞는 거죠? 아니 여기 사활이 뭐가 좀 관계가 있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가 패라도 나나요? 이게 패라도 나면은 지금 이게 패값 만드는 거니까 일리가 있는데 여기 이쪽으로 막았어. 아, 이쪽으로 막으면 나와서 끊는 것 때문에 안 된다고 봤네. 그러면 이거 잘 됐네. 이거 밀면. 이거 웬 thank you냐? 요거 단수 치고 이쪽으로 막을 거면 이거 엄청 잘 됐네, 백이. 이거 밀고 나가면? 느는 게 되는 거야? 단수 치고 밀면 어떻게 되는 거야? 축이 아, 안 되나? 아닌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거 두고 여기 하나 기어나가면 축이 되는데요? 이거 축묘수 나오겠다. 단수 치고 밀어요. 그렇지. 이게 축묘수예요. 여기가 두어지면은 축이 됩니다. 요 돌이 없으면 축이 안 되는데 이거 있으면 축이 되는데? 축 되면은 망했죠? 와, 이게 축묘수예요. 완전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 박정환 선수 이거 축묘수입니다. 여기 기어나간 게 기발한 수예요. 완전히. 받아야죠. 야, 이게 지금 이게 축묘수가 나오니까 당황했는데 이거 말이 안 돼. 이거 제가 지금 보여드릴게요. 야, 이거는 제가 꼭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게 묘수가 뭐냐면 여기를 만약에 두고 이걸 두잖아요. 그럼 막았을 때 축이 되느냐 마느냐인데 아무것도 안 해놓고 두면 축이 안 됩니다. 이게 축이 안 되는데 이렇게 되면 축이 안 되잖아요. 그죠? 축이 안 되는데 여기를 갖다가 미리 해놓으면 단수 치고 이거 둔 다음에 여기도 가지고 축이 돼요. 근데 이거를 축을 다 한 다음에 여기를 두면은 당연히 뭐 아무데나 이렇게 분지를 거 아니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양단수 쳐가지고. 그러니까 미리 여기서 예, 요 교환만 해놓으면 요 교환만 되어 있으면 이거 단수 치고 이게 이렇게 돼가지고 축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축 되면은 안 되니까 지금 왕싱하오가 여기를 둘 때 이걸 뒀는데 이건 여기가 작살나가지고 <laughs> 이거는 여기가 야 여기도 못 살았고 여기도 못 살았고 여기도 못 살았고 야 이거는 완전히 예 이산가족이 아니고 예, 세 가지로 다 쪼개졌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갑자기 여기가 삼국지가 돼버렸는데 위초고가 돼버렸습니다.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찢겼어요. 진나라가 망했습니다. 예. 진나라가 망했어. <laughs> 지금. 예, 지금 예, 진나라가 망하고 지금 예, 박정환이 지금 예, 나라를 세 개로 찢어버렸습니다.
<laughs> 이거 별로 손해도 여기는 지금 석점 아직도 죽지도 않았어 이거.
하나,
<laughs> 별로 손해도 없는데 여기가 완전히 세 곳이 다 찢어지니까 지금. 야, 왜 이렇게 너덜너덜거리냐. 와, 무슨, 야, 이거 설악산의 너덜바위도 아니고 완전히 너덜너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설악산에 가면은 그 황철봉이라는 데가 있는데 거기 가면 너덜바위가 있거든요. 너덜너덜거리는데 거기 똑같네. 야, 예, 완전히 너덜너덜거립니다 지금. 예. 아, 나 이거 갑자기 설악산이 생각이 나네. 예, 갑자기, 예, 너덜바위가 생각. <laughs> 예, 설악산 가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야, 너덜너덜거린다 진짜 여기. 야, 지금 붙였. <laughs> 이게 지금 뭐 <laughs> 여기가 지금 붕 떠, 이게 완전히 흑돌이 여기가 붕 떠 있고, 아, 이거 붙이니까 이거 버리네. 어차피 지금 2판이가 4판이가 돼가지고 지금 <laughs> 여기를 이어버렸네. 야, 갑자기 또 여기 또 죽었던 돌 또 지금 살릴라 그런다 또.
하나, 둘,
야, 이거 지금 거의 폐석이나 다름없는데 몇 집 되지도 않는데 이거 뭐하러 있는 거야 이거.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상대도 안 해줄 것 같은데 이거. 야, 이게 뭐야 이거. 후수로 여기 받아야 돼. 아, 충격이 컸구만. <laughs> 야, 왕싱하오는 아직까지 정환이 형한테 좀 많이 배워야 될 것 같다. 아직 그 하산하기는 좀 이른 것 같아. 아, 문민종은 이미 탕웨이싱한테 하산했는데 아직 왕싱하오는 박정환의 그늘에서 좀 더 배워야 될 것 같은데 정환이 형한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laughs> 아니 여기 아달스가 선수라니까. 야, 나 진짜 오랜만에 제가 아달스란 얘기 하는데 이거 아달스가 있기 때문에 젖히면 아무것도 아니야. 여기 괜히 붙이면 다 죽어요. 지금 자꾸 여기가 모양이 커져가지고, 예, 자꾸 뭉치기 때문에 이거 이제 붙이면은 이제 30집짜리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거 아달스가 있어가지고 아무것도 안 돼. 그리고 지금 여기 흙이 다 죽게 생겼는데 지금 여기를 뭘 하고 있어. 지금 하변도 다 죽게 생겼고 여기도 다 죽게 생겼고 온 동네가 지금 다, 예, 지금 거의 다 뭐 폐잔병들만 모아놓고 뭐하는, 이거 늘면 뭐냐 이게. 아니 여기가 단수가 선수니까 이거 늘면 뭐야 이게. 여기를 무조건 받아야 됩니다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우, 이건 아이 졌다고 하고, 어? 박사버님한테 한 판 더 배워야지. 왕싱하오 여기서 이제 깨끗하게 졌습니다 하고 한 번 더 배우자.
하나, 둘,
박사범님 한 판만 더 가르쳐주세요. 예. 아이, 참. 아이, 뭐 여기서 또 꼬장이야. 아, 나 진짜 이 중국 애들은 던지는 걸 모르니까. 예.
하나, 둘, 셋, 넷,
머릿속에 던지는 게 없어 아예. <laughs> 그런 그 저기 뇌기능 자체가 없는 것 같아.
여섯, 일곱,
던지는 거에 대해서 꼭 개가 다 던지니까 얘네들은. 아우, 이거 또 수순의 묘입니까? 예, 이거 찌르고 여기 둘 때 젖혀서 이거 두면 또 아우 아달스. 와, 진짜 수순의 묘. 예, 여기서 또 단수 먼저 치는 게 또 수순의 묘인 것 같은데? 단수 치고 나갈 때 또 끼워줘야 또 맛이지.
아, 이거 제대로다. 예, 여기, 아, 요거 단수 치고 나갈 때 딱 끼우는 게 아주 그냥, 어우, 맥이 그냥 스며나는데, 거기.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우. 예, 맥이 스며납니다, 거기. 아, 그건 안 하나? 예. 뭐, 그렇게까지는 안 하겠다. 이건 또 뭔 대학수야. 아, 이거 진짜 뭔 대학수냐, 이건. 이거 이으면은 여기 둘 때 단수 맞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유. 이거 끝까지 둬야 되는 거야? 아유. <laughs> 단수 맞으면 어떻게 하려고 그래. 단수 맞으면 지금 여기 넘어가야 돼. <laughs> 단수 맞으면 따내지도 못해요. 단수 맞으면 여기 넘어가야 되는데, 그럼 여기 지켜버리면 여기 그냥 다 죽었나? 여기는?
하나, 둘,
여기는 다 죽은 거죠. 예. 그러면 여기만 다 죽었네. 요거 석점 먹는데 6집짜리 먹는 동안에 여기 25집짜리 날라갔는데. 예. 이게 뭐 말이 안 되잖아. 던졌나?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안 던졌어 아직도? 에이. 왕형 왜 그래? 에이, 이제. 어? 야, 이거 단수 안 쳤다고 여길 붙인 거야? 어우, 이거, 야, 이걸 노리고 있었냐? 야, 얘 또 음흉한 데가 있다. 아, 이거 단수를 갖다가 박정환 선수가 안 쳤다고 지금 이거 단수 치면 여기를 뚫겠다는 얘기네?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이거 단수 안 친 게 또 천추의 아닌가? 아, 그냥 딴. <laughs> 야, 이거 넉점 먹으랜다, 야. 이거, 야, 그냥 넉점 먹으래. <laughs> 야, 정환이 형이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냥 이거 넉점 버려도 많이 이겼나 보다. 지금.
하나,
야, 이걸 따내냐, 어떻게 그렇다고? 안 던지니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안 던지니까 애따, 씨. <laughs> 애따 이거 먹어라, 너. 팁이다. 예, 지금 이거는 효과적으로 넉점 먹겠다는 얘기인데 단수 치는 수는 안 된다는 얘기죠? 근데 진짜 단수 치는 수가 안 될까요? 과연? 꼭 그렇지도 않은 것 같기도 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니, 근데 이게 문제가 아니고 이게 죽었잖아. 여기를 지금 잡아야 돼, 근데. 이거 막았다? 이거 한 칸 뛰는 거는 선수고. 예, 끝내기 정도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니, 근데 박정환 선수가 너무, 아니, <laughs> 갑자기 이거 너무 좀, 아, 너무 많이 이겼나? 지금 이상하다? 그렇게 많이 이겼나? 내가, 아니, 이거는 근데 많이 버텨줬는데? 지금 뭐 박정환 선수 많이 이겼다는 얘긴데요? 예. 그러네. 박정환 선수는 진짜 많이 이겼구나.
하나, 둘, 셋,
아, 미안해. 내가 잠시 의심했어요, 박정환 선수를.
여섯, 일곱, 여덟.
너무 헤프게 둔 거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했더니, 예, 전혀 헤프지 않답니다. <laughs> 지금. 지금 너무 많이 이겼대요. 예, 너무 많이 이겼다고. 예, 지금. 이거는 뭐 치중 가면 죽어 있는 거고. 아이, 이런 걸 해봐야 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씨. 자꾸 이런 거 찝쩍거리는 거 엄청 싫은데. 치중 가면 끝이죠. 아, 이제 찝었습니다. 찝어도 죽었어. 아, 찝어도 죽었네. 야, 그럼 뭐 이렇게 아, 그건 살 수가 없는 거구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떻게 둬도 안 되는 거네. 예. 이런 거 이으면 여기 이제 부담만 이제 100% 생기는 거예요. 여기 이제 이거 끊기는 것도 있어요, 이제. 아, 그러니까 아까 여기 따낸 게 이유가 뭐냐면 막 이런 거 끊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지금 박정환 선수. 여기 못 써놨거든요, 지금 여기. 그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근데 여기 하변이 집이 너무 크다. 9, 10, 10, 11, 12, 13, 14, 15, 16, 20, 22, 23, 24. 여기가 36집이거든요. 100이 36, 36, 40, 여기까지 40집에다가 45에 여기가 60, 45, 50, 거의 60집 가까이 나는데, 예, 100이 60집 가까이 나요.
하나,
근데 여기가 8, 10, 12, 14, 16, 18, 20, 30, 32, 34, 36, 40, 42, 44, 46, 48, 50. 이건 뭐야? 반면으로 오히려 박정환 선수가 덤을 줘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분위기가? 예. 박정환 선수가 덤을 줘야 되는 것 같아요. 예, 정말로 그 정도 급이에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농담 말고. 이것도 선수야. 와, 이거 여기 받아야 돼. 예, 안 받으면 안 됩니다, 지금. 안 받으면 이거 오히려 지금 흑이 다 죽어요. 박정환 선수가 이거 있는 것도 선수네. 아, 뭐 이렇게 그지 같냐, 여기. 흑이. 이거 있는 것도 선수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거 이었을 때 안 받으면 이거 다 쓰시면 이거 살아요, 넉점. 이거 있는 것도 선수네. 그 와중에. 어우, 이거 한 방 왔죠. 예. 어우, 이거는, 예, 여기서 이제 갈무리 지으려고, 갈무리샷 나왔습니다. 아, 이제는 좀, 야, 이제 재밌게 놀았다. 이제 더 이상은, 아, 던졌죠. 아, 던져야지, 지금. 내가 개가해보고 그래가지고 깜짝 놀랐어, 지금. 예, 왕싱하오가 지금 반면으로도 졌어요. 예. 예, 아, 한 판만 두나? 예, 또 삐졌구나. <laughs> 아, 박정환 선수가, 왕싱하오가 재대국을 요청했는데, 박정환 선수가 안 둔대. <laughs> 여기 지금 나오잖아요. 예, 왕싱하오가 지금, 예, 박정환 선수에게 재대국을 요청하셨습니다. 그랬더니 박정환 선수가 안 둬. <laughs> 아, 오늘 너무 꼬장 부렸지. 아, 빨리 던졌으면 박정환 선수가 한 번 더 줬을 텐데 너무 꼬장을 부리니까, 예, 박정환 선수가 삐졌죠. 예, 안 둬, 이 새끼야. <laughs> 너 임마 지금 10분 전에 던졌어야 되는데 이걸 갖다가 나 고생시켰지. 안 둬. <laughs> 아, 또 정환 형이 또 이런 거 엄청 세. 아, 예, 이런 거 셉니다. 예, 아무튼 예, 재밌네요. 예, 박정환 선수와 왕싱하오의 경기였습니다, 여러분. 예, 오늘 갑자기 두게 돼가지고, 예, 제가 게릴라로, 예, 오늘 라이브를 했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여기서 마칠게요.